반갑습니다. 농협음성축산물공판장 김욱 경매사 유튜브 한우 경매시황 구독자 여러분, 오월 가정의 달 코로나 위기 속에 가화만사성하시고 건성을 기원드립니다. 오늘 오월 이십오일 음성공판장에서는 한우 거세우 총 사백육십육 두 경매돼서 평균 이만 삼천사백팔십일 원으로 지난주 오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주간 평균 이만 삼천육백구십구 원 대비 이백십팔 원 하락하기는 했으나 초강세 장세를 유지했습니다. 예, 오늘 음성공판장 최고가 한우는 전라남도 강진 완도 축협으로 출하하신 젊은 한우 농가 김세윤 한우 농가 육백사십오 번 일 투 플러스 A, 지육 중량 오백십일 킬로그램, 경매 단가 삼만 칠천육백팔십육 원, 예, 한우 한 마리 천구백이십만 원 보여드리고 경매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.
자, 육백사십오 번 한우거세 일 플러스 오백십일 킬로그램 강진완도의 김세윤 출하자. 자, 들고 내려보고 들고 내려보고 들고 내려보고 팔 번 삼만 칠천육백팔십구 원. 아싸.
향후 한우값은 초강세 장세 속에 이만 삼천 원대를 보일 전망입니다. 하지만 김욱 경매사 한우값 예측 키워드, 서울 아파트값 강세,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 계속되고 있으나 가정의 달 소비는 어린이날, 어버이날, 스승의 날 지나면서 더 이상의 상승은 어려운 가운데 소폭 하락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. 감사합니다.